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골프 도사 이런 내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해서 아주 골프를 잘 치는 고수, 골프를 아주 잘 치는 사람을 이제 골프 도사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도사라고 하는 말은 무협지에 이제 자주 등장을 합니다. 무술 연마 수준이 이 파급의 단계를 돌파한 절정 고수를 이 도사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판타지 같은 동양의 무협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런 그 의외의 무협 소설 같은 얘기가 서양의 골프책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동양이나 서양이나 할 것 없이 이 고수들은 대부분 이제 은둔을 합니다. 산속에서 살든지 아니면 어디 시골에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이제 생활하는 사람, 그러면서 가끔 이 골프에 대해서 제자를 가르치는 그런 경우가 이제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이걸 이제 구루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냥 그 도사다, 선생님이다, 스승이다, 뭐 또 이렇게 그냥 부릅니다만, 구루라 하든지 아니면 선생님이라고 하든지 간에 이런 사람들이 가르치는 교수법은 대단히 좀 이상합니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것 같지도 않고 과학적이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초창기에 처음 배우기 시작할 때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 구루들이나 선생님들은 그런 도사들은 자기가 득도한 그 무엇, 그러니까 골프에 관해서 얘기할 때는 이 골프에 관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무엇에 대해서 이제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 무엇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는 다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쉽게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그 도사들이 이제 생각하는 또 가르치려고 하는 내용이 어떤 것인가, 그런 것을 몇 가지 설명드릴까 합니다. 좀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서양의 구루나 아니면 우리 동양의 이 도사들이 이제 항상 자기가 가르치기 전에 시작하는 첫 번째 주문이 정신을 개조해야 한다, 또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한다, 이런 것을 강조를 합니다.
골프를 친다는 것은 위치와 운동량을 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또 설명을 해야만 과학적입니다. 또 이해하기도 쉽고 설명하기도 쉽습니다. 물리 법칙이라고 하는 과학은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개적인 실험을 통해서 증명이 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누구나 쉽게 실생활에서 경험을 할 수도 있고 또 쉽게 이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쉽게 받아들입니다. 문제는 자기가 경험한 것만 쉽게 인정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경험하지 못한 것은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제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누구나 당연합니다. 그래서 골프 스윙을 얘기할 때 이런 자세로 위치를 만들어서 이렇게 저렇게 움직여서 쳐야만 잘 친다. 그렇게 일반적으로 설명을 합니다만 이 도사들은 이렇게 가르치지를 않습니다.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수준은 다 능가를 했다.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무시한다. 가르칠 필요가 없어서 그런 것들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자세로 치느냐, 그런 것은 그렇게 스윙을 잘 하는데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도사들은 그런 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골프를 친다고 하는 것은 이 힘과 거리의 차원에서 힘과 이 거리의 문제로 골프를 이제 해독을 하고 또 그 측면에서 어떻게 스윙을 해야 한다, 또 어떻게 움직여야 한다, 그런 것을 설명을 해서는 절대 골프를 잘 칠 수가 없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 도사들은 정신 개조가 더 중요하다, 그런 것을 강조를 이제 하는 것입니다. 이 정신 개조라고 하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생각을 달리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골프를 친다는 것을 다르게 보라고 말을 합니다. 골프채를 들어서 그리고 이제 몸을 비틀어서 힘껏 잘 쳐야 한다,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힘과 거리의 차원에서 벗어나 다른 생각으로 쳐야만 한다, 이제 그렇게 가르칩니다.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이 도사를 찾아갔는데 그 도사들은 이런 생각을 바꾸라는 얘기를 할 뿐이지 어떻게 휘둘러라, 또 어떻게 들어서 어떻게 몸을 써서 어떻게 쳐야 한다, 또 어떻게 잘 칠 수 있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앞서 얘기했습니다. 이 다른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힘과 거리의 차원을 벗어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또 실제적으로 이런 일이 존재할 수 있는가, 이런 것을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의 이제 틀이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 차례 이 유튜브에서나 또 블로그에서 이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그만두고 다음으로 미루고 또 얘기하려다가 이제 포기하고 많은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비과학적인 내용을 마치 과학적인 것처럼 끌어다 붙이는 경강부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토당토 않는 이론을 이제 끌어다가 자기 주장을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강부회를 하는 거 아닌가 사람들이 오해를 할 것 같아서 이제 얘기를 하려다가 그만둔 그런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 가당치도 않는 말을 억지로 끌어다 대서 자기 주장의 조건에 맞도록 하는 이 경강부회를 의심받지 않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다. 또 실험이라는 심판을 거치지 않는 이론, 그런 것을 유사과학이라고 얘기합니다만, 제가 어떤 과학적으로 어떤 증명된 이론을 가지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내 주관적인 증명되지 않는 내 나름대로의 요소를 가지고 설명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사람들이 오해할 것 같아서 항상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만 것이었습니다. 앞서 얘기한 이 골프를 잘 치는 이 은둔 절정 고수, 그러니까 도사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앞서 얘기한 경강부회를 하거나 또 유사과학을 믿는 그런 신봉자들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심령학자 또는 아니면 심령학자나 아니면 주술가 이런 귀신을 쫓는 퇴마사 이런 영적인 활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아닙니다. 골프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과학적인 이제 그 운동을 통해서 실현을 하는 그런 스포츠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골프 도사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믿음, 아니면 골프 도사라는 그런 이름에 대한 어떤 권위가 이제 있다고 믿든지 또는 믿지 않든지, 인정을 하든지 부정을 하든지, 그들이 얘기하는 그 도사들이 얘기하는 골프 교습 내용은 대단히 비과학적으로 보입니다.
스윙한다는 말은 흔든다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스윙이라고 얘기합니다만 이 말은 흔든다는 뜻입니다. 요람에 어린애를 태워서 왼쪽 오른쪽으로 흔든다. 오른쪽으로 흔들었다, 또 왼쪽으로 흔들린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이 스윙한다는 말은 흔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골프 스윙이라고 하는 그 말은 이 흔들어서 공을 친다 그런 뜻입니다. 흔들어서 친다는 뜻입니다. 골프 스윙이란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으로 위로 흔들어서 아래와 왼쪽으로 채를 흔들어서 힘을 만든 다음에 땅에 있는 죽어있는 공을 살려내듯이 목표 지점으로 보내는 동작, 그것을 이제 골프 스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골프라는 스포츠는 참 묘한 점이 있습니다. 땅에 놓여있는 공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기존의 상식으로 봤을 때는 움직이지 않는 공, 그러니까 죽은 공입니다. 그 죽은 공을 쳐서 이 공중으로 띄워서 날아가게 합니다. 다음에 또 땅에 떨어져서 멈춥니다. 죽어 있습니다. 그런 공을 또 칩니다. 그래서 그린에 올려서 원펫을 하든 또 투펫을 하든 어찌됐든 이 홀컵에, 그러니까 땅속으로 공을 이제 다시 죽입니다. 집어넣습니다. 무덤 속에 넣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죽어있는 공을 살렸다가 또 죽어있는 공을 살렸다가 마지막에는 무덤 속에 넣는 묘한 운동입니다. 어찌됐든 그 과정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많이 치지 않고 빨리 여러 번 만에 치지 않고 좀 적은 타수를 기록하면서 공을 치느냐에 따라서 이 성적이 이제 판가름 납니다. 어찌됐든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골프 스윙이라고 골프 스윙을 한다 이런 말은 잘 흔들어야 잘 칠 수 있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흔들어야 합니까? 이 어떻게 흔든다는 부분이 이 골프 스윙에 있어서 핵심입니다. 어떻게 흔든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법칙은 자연의 법칙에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연의 법칙은 우주에도 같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런 뜻에서 자연의 법칙은 우주의 법칙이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주의 법칙은 이 시계추가 흔들리는 진자운동과 가장 가깝습니다. 진자운동과 가장 가깝게 흔들어야만 스윙을 잘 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뒤 가장 뒤쪽으로 이제 흔들렸을 때 가장 정점에 오를 때 가장 느려집니다. 그러다가 그 정점에서 일시 잠깐 멈춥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아래로 내려와서 지면에 가까워질 때 가장 빠르게 움직입니다. 흔들리는 전체 속도는 빠르거나 느릴 수 있습니다만 오른쪽으로 흔들리는 시간과 그리고 이제 아래쪽 왼쪽으로 흔들리는 시간의 비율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시간의 비율이 이제 리듬입니다. 골프 스윙을 하는데 땅에 있는 공을 쳐서 보내야 하는데 시계추처럼 자연스럽게 진자 운동을 한다는 것은 대단히 이제 어려운 동작입니다. 힘을 써서 공을 치고 싶은 본능 때문에 한가하게 시계추가 흔들리듯이 스윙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물리 법칙에 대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고 엄청나게 많은 반복적인 연습을 해야만 스윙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골프 스윙을 설명할 때 이제 분해해서 설명을 한다고 할 때 동원되는 이제 법칙들이 뉴턴의 운동 법칙들입니다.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습니다. 지면 반력이다, 관성력이다, 장력이다, 또 회전력이다, 수직력이다, 수평력이다, 원심력과 구심력, 이런 운동 법칙을 가지고 이런 개념들을 가지고 스윙을 해부하고 분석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이렇게 공을 쳐야만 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정답이다. 이런 이제 고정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은 그렇게 하면서 실제 스윙하는 사람들은 모두 동일하게 움직여서 동일하게 치는 것이 아닙니다. 다 다릅니다. 주관적입니다. 다만 자기가 하는 스윙을 그 과학의 법칙에 대입해서 내가 틀림없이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스윙을 잘 하고 있다. 그렇게 앞서 얘기한 경강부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억지를 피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스윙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또 공을 치는 방식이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움직이는 방식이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골프를 정말 잘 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흔들어야 하는가? 이런 의문에 대한 답은 앞서 얘기를 한 것처럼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믿고 있는 세계와 또 다른 세계가 있을 수 있다. 그런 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즉 흔든다는 것은 한 가지가 아니다. 또 다른 흔듦이 있다. 또 달리 흔들어야 한다.
그런 진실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간혹 아마 이런 얘기를 아마 들었을 것입니다. 겉스윙이 있고 속스윙이 있다. 그런데 이 속스윙에 대해서는 시원하게 설명을 하지 못합니다. 또 이 부분을 두리뭉실하게 퀀텀 스윙이다, 또 파동 스윙이다, 이런 여러 가지 용어를 써서 변죽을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다 설명하기가 어려운, 또 설명한다고 해도 상대방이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 어떤 무엇, 그걸 이제 남쪽에서는 이제 거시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거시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무엇, 그러나 설명을 하기는 말로 다 하기 어려운 그 무엇, 그 무엇, 그 무엇을 알아야만 스윙을 잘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흔든다는 것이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크게 흔들고 또 작게 흔들고 하는 이 흔든다는 개념이 정말 과학적으로 스윙을 이제 분석하고 스윙을 잘하는 방법일 수 있다. 이제 그런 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쉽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런 그 기존의 이 전통적인 운동 법칙, 그러니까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재래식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클래식, 재래식, 전통적인 방식의 운동 법칙을 지켜서 스윙을 설명하고 또 그 법칙을 잘 이용해서 스윙을 한다고 해서 정말 골프를 항상 잘 칠 수가 있습니까? 과학은 실험을 통해서 이제 심판을 받아야만 합니다. 골프 스윙을 하는데 자기가 경험하고 잘하는 것만 옳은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고 골프를 잘 치는, 설령 프로 자격을 땄다 하더라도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자기가 스윙을 어느 정도 가다듬어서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아마 그 자격을 이제 획득했을 것입니다. 프로 자격은 일종의 권위입니다. 이 권위를 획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프로 자격을 딴 이후에 얼마나 많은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까? 많은 경우에 그냥 묻히고 마는, 또 은퇴하고 마는, 시합을 뛰지 못하는, 또 간혹가다 골프와 관련 없는 다른 직업을 찾는, 골프의 길을 포기하고 마는 그런 여러 가지 사례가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생각을 이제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앞서 얘기한 이 스윙하는 방식에, 스윙하는 생각에 이 전통적인 방식에 머물렀기 때문에 그 이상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정체 내지는 퇴보, 은퇴 이런 것을 그 길로 접어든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권위와 전통을 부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과학에 있어서도 이 권위에 도전을 해야만 이 과학은 발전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골프의 교습 방법이나 이론들, 그런 것들에 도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골프를 잘 치려고 하면 많은 이제 고생을 합니다. 고민도 합니다. 고민과 고생을 줄여야만 많은 사람들이 더 행복하게 골프를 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쉽게 얘기를 하자면 90대를 치는 사람이 쉽게 이제 싱글을 할 수 있고, 또 싱글을 치는 사람이 쉽게 언더파를 칠 수 있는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기존의 골프 교습 방법을 벗어나야만 한다. 그 극복해야만 한다. 그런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은둔의 고수나 도사나 절대 고수 이런 단어는 과학적이고 현실적인 그런 말이 아닙니다. 좀 신비롭습니다. 그리고 또 영성이 성성한 존재 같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만, 지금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많은 골프에 관한 권위들은 아마 이 골프 도사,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무슨 잠꼬대 같은 소리냐 그렇게 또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골프의 권위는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프로 자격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떤 종이에 의한 인증서 뭐 이런 것에 의해서 이 골프 권위가 나오는 것입니까? 유명한 이름에 따라서 권위가 보장되는 것입니까? 유명하다고 골프에 대한 권위가 있는 것입니까? 그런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골프 권위는 잘 치는 사람이 이 골프 권위를 가질 수 있다, 갖고 있다, 이제 그렇게 봐야 합니다. 골프 무협소설에 등장하는 이 도사나 또는 서양의 골프 교습 책에 등장하는 이 구루라는 단어는 그 사람들의 특징은 자상하지 않는다 그런 점이 있습니다. 항상 내가 설명한다고 해도 누가 알아듣기나 하겠어. 설령 알아듣는다고 해도 또 그러면 좋고, 아니면 못 알아들으면 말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자기 말을 알아듣는 것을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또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좀 알아들을만 하면 또 얘기를 그만둡니다. 왜 그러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더 자세히 이어가다 보면 자칫 정신 나간 사람 아닌가, 또 미치광이 소리 아닌가, 얼토당토 않는 잠꼬대 같은 소리 아닌가, 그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다가 그냥 마는 것입니다.
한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거리를 많이 내려면 세게 쳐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아마 그 도사에게 이제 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도사는 어떻게 대답을 할 것 같습니까? 그 말이 맞다, 아니다. 우리가 얘기할 때는 대부분이 세게 친다고 멀리 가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대답을 할 가능성이 많을 것입니다. 아니면 좀 더 애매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세게 쳐야 멀리 가는 건 맞지만, 그렇지만 또 그런 것만은 아니다, 그렇게 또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상체와 하체, 몸과 팔의 싱크가 맞아야 한다, 리듬이 좋아야 한다, 폼이 좋아야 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곁들이면서 그런 경우에만 세게 쳐야 거리를 낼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 질문은 가만히 보면 세게 쳐야 멀리 칠 수 있는 거냐, 그런 게 아니냐, 맞다 아니다, 그 질문을 듣고 싶어서 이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질문은 보통의 경우에 하나마나한 질문, 또 대답 하나마나한 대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대답에 대한 이 도사들의 답변은 맞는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니다, 그렇게 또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란 말인가, 그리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맞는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니다도 아니다. 그렇게 대답을 도사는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참 허망하다, 말장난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허무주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도사들이 하고 싶은 말은 그것들을 뛰어넘는 다른 차원이 있다, 그런 것을 이해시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터득할 때까지 길게 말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입만 아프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스윙이라고 하는 것은, 즉 흔든다는 것은 한 가지가 아니라는 진실을 받아들여야만 골프 고수가 될 수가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의 틀을 바꿔야 한다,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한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바꾼다는 것은 말이나 글로 다 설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실제 스윙을 하면서 이 말로 중언부언을 하면서 이 길게 설명을 한다 해도 쉽지 않은 일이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은둔의 고수거나 또 산신령 같은 도사들, 그런 사람들은 기존의 권위와 다투고 싶지 않아서 산속이나 시골에 숨어서 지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아리스토텔레스 이래의 기존의 권위인 천동설에 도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는 하느님께 대드는 꼴이었습니다. 그래도 지구는 돈다. 뜻을 굽히지 않음으로써 과학의 문을 활짝 연 것입니다. 골프를 잘 치는 법이든 스윙을 잘하는 법이든 기존의 방식대로 치는 것은 틀릴 수가 있습니다. 틀릴 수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맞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맞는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단언하지 않는 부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을 넘어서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기존의 권위를 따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골프의 진수를 진짜 맛보고 싶다면 또 하나의 흔듦을 배워야 한다 그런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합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또 하나의 흔듦, 이 부분은 여러 가지 개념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얘기를 했습니다. 퀀텀 스윙이다, 파동 스윙이다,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지만 또는 이러이러한 느낌이다. 또 그렇게 애매하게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흔듦, equilibrium, 균형, 평형, 이런 부분, 균형, 평형, 또 춤을 추듯 리듬을 살려 여러 가지 개념을 가지고 이 또 하나의 흔듦에 대해서 장황하게 아주 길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골프를 정말 잘 치려면 지금 생각하는 방식대로 쳐서는 골프를 잘 칠 수 없다. 그런 대강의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좀 더 개인적으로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전화를 주시면 또는 댓글을 주시면 제가 낮 시간이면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